남자의 상징입니다. 셔츠. 그냥 입는 것만으로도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이죠. 소매를 어떤 식으로 roll up해서 캐주얼한 느낌을 줄 거냐, 카라의 단추 등 클래식하게 연출할 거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나 내가 어떤 식으로 활용할지 생각하지 않고 입게 되면 제일 어정쩡해지는 게 이 셔츠라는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셔츠를 활용해서 코디를 할 때 원하는 스타일을 연출하는, 내가 원하는 셔츠를 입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셔츠를 활용한 코디를 할 때 어려움이 있거나 뭔가 부족하고 활용하기 어렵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셔츠라는 아이템이 입는 것 자체만으로도 스타일리시하다 보니 하나의 셔츠로 모든 스타일을 쇼부 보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안 되는 것은 아니나 룩의 완성도가 아쉬울 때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클래식한 스타일의 정장을 입어야 할 때 하나의 셔츠를 입는다고 하면 와이셔츠를 입을 텐데, 블레이저를 걸치는 것을 염두에 두지 않고 그냥 체형을 보완해주는 오버핏 셔츠를 입는다면 원하는 무드가 잘 나올까요? 아마 생각하는 클래식한 무드보단 좀 캐주얼한 느낌이 나거나 실루엣이 마음에 들지 않을 거예요. 그럼 어떤 셔츠를 가지고 있어야 원하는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을까요? 저는 3가지 셔츠를 구비해두면 스타일 연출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이너용 셔츠, 넣입용 셔츠, 빼입용 셔츠, 각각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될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너용 셔츠는 드레스 셔츠, 와이셔츠, 블라우스가 있습니다. 만 제가 생각하는 이너용 셔츠는 원단이 얇아야 하고 넣어 입는 것과 타이를 매는 것, 레이어드를 꼭 할 것을 전제로 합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정핏이어야 합니다. 그럼 어떤 스타일과 시너지를 낼 수 있을까요? 블레이저를 걸치는 스타일, 자켓, 니트, 가디건, 맨투맨, 레이어드에서 입어야 하는 왼갓 스타일에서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깔끔한 무드를 연출하고 싶을 때 혹은 포멀하게 입어야 할 때 주로 활용되는 셔츠인데, 이너용으로 입는 셔츠는 보이는 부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굳이 핏한 셔츠를 구비해야 하나 할 수 있지만 약간 드로즈 팬티 같은 역할입니다. 슬림한 슬랙스를 입었는데 트렁크 팬티를 입으면 말려 올라가거나 팬티의 실루엣이 두드러지는 것처럼 핏을 망치지 않기 위해 꼭 있어야 하는 셔츠인 거죠. 힘이 있는 면으로 된 셔츠보단 부들부들하고 스판이나 우레탄이 섞인 탄성이 있는 폴리, 나일론, 광택감이 없는 걸 원하시면 레이온 소재나 카라 부분만 면으로 된 셔츠도 있으니 이너용 셔츠 다양하게 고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제일 손이 안 가는 셔츠이긴 하나 격식을 차려야 하는 자리에선 꼭 찾게 되는 셔츠라 가지고 있어야만 하는 셔츠입니다. 넣입용 셔츠는 캐주얼에 가까운 포멀입니다. 옥스포드 셔츠, 데님 셔츠 등이 있습니다. 넣입용 셔츠는 옷에 비침이 없어야 하고 원단의 소재가 탄탄하고 힘이 있어야 하며 신축성이 없어야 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오버핏으로 나온 셔츠가 아닌 레귤러 핏에서 한 사이즈 정도 up한 사이즈여야 합니다.
저는 셔츠의 매력은 어깨뿐 아닌 허리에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힘이 있는 소재의 오버핏 셔츠는 어깨를 잘 보완해주지만 그만큼 허리를 많이 가립니다. 그래서 저는 그 적정선을 레귤러 핏에서 한 사이즈 정도 up해서 입는 걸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취향 차이이긴 하나 아우터 없이 입어야 할 때나 실내에 오래 있어야 할 경우 자주 활용이 되더라고요. 소재는 다양합니다. 코튼, 울, 폴리, 레이온 많이 있으나 스판이나 우레탄이 들어간 혼방 원단은 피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너용 셔츠랑 크게 다를 게 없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핏하게 입는 부분이랑 타일을 선택으로 하기에 깃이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점, 힘이 있는 소재로 어느 정도 체형 보완이 된다는 점에서 차이가 좀 있으니 구분해서 입으시면 좋겠네요. 빼입용 셔츠입니다. 넣어 입지만 않는다면 오버핏으로 입는 셔츠가 해당이 됩니다. 빼입용 셔츠는 아우터로 활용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자켓과 셔츠를 합친 셔켓이라고 하죠. 기장이 엉덩이를 덮지 않아야 하고 펑퍼짐하게 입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주로 두꺼운 원단에 코튼 소재로 된 셔츠가 부합하는데 요즘은 데님 셔츠 큰 사이즈가 저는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이런 스타일의 아메카지를 연출하고자 한다면 빼입용 셔츠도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좀 박시한 느낌의 캐주얼하게 레이어드 할 때 이 살짝살짝 보이는 포인트들이 이 위에 이야기했던 셔츠로는 느낌이 잘 안 살더라고요. 좀 아쉬운 부분은 셔츠 핏에 맞춰서 바지 핏이 제한이 되는 부분이 아쉽지만 이런 편한 스타일을 추구한다면 빼입용 셔츠가 적합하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저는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입긴 하지만 언제나 예외는 있는 법이죠. 웨스턴 스타일도 트렌드라고 하던데 웨스턴 스타일의 셔츠는 슬림한 핏의 셔츠지만 자켓처럼 활용하는 부분들도 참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이처럼 꼭 이건 이거다 하는 정답은 없지만 셔츠 하나 사서 정장에도 입었다가 캐주얼하게도 입었다가 셔켓으로도 활용했다가 빼입했다가 다양하게 활용했다간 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연출하긴 상당히 어려울 것 같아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오늘 세 가지 셔츠를 구분지어서 입는 저만의 셔츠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학생 때는 교복이라는 옷을 입다 보니 가장 기본이 되는 셔츠는 와이셔츠인 줄 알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와이셔츠를 검색해서 이너용 셔츠를 구매했던 옛 기억이 생각이 나네요. 허허허. 저는 이런 시행착오를 겪었지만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만의 셔츠를 구분지어 스타일 내는데 어려움을 겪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패션에 관해 다양한 이야기를 할 텐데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됐길 바라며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